장성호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장성댐에는 Yellow City 장성 한국농어촌공사 장성호라 쓰여져 있습니다. 장성호 데크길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 팔고 없다고 이따 나오면 갖다 주세요. 그냥 갖다 줬어.
장성댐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또 날씨 탓인지 사람들이 별로 오지 않았습니다. 주차장에 차가 몇 대 보이지 않습니다. 영산강 유역 농업개발 기념탑이라고 탑이 하나 세워져 있고, 그 뒤에는 장성호 관리사무소가 있습니다. 장성호는 만수 면적이 약 750헥타르이고 장성호 댐의 길이는 총 연장 620m, 높이 38m, 1976년 완공했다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여기서 지금 인적사항을 적고 들어가고 있는데, 평소에는 이 입장료를 받지 않고 주말과 공휴일만 입장료 3,000원을 받는데, 또 이것을 상품권으로 줘서 저 안에 들어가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다네요. 엘로우 출렁다리는 이곳에서부터 1.3km, 황금빛 출렁다리는 1km를 더 가서 2.3km에 있다 합니다.
국화꽃이, 백일홍이군요. 백일홍이 예쁘게 피었을 텐데 이제 날씨가 춥기 때문에 다 지고 있습니다. 장성호 수변길 안내도입니다. 장성호 수변길 총 길이는 34km고 현재 조성된 거리는 11km, 출렁길이 8.4km, 숲속길이 2.6km라고 하는데, 기존 이 수변길을 이용할 때 약 2시간 10분이 걸린다네요. 또 오른쪽 수변길을 갈 때는 약 40분이 걸리고, 일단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바로 나무 데크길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장성호 수변길 옆에 조릿대나무, 신우대라고도 하죠. 바람이 불어서 그 대나무 잎이 서로 부비어서 나는 소리가 좀 정겹게 들립니다. 장성호의 파도 소리가 정겹네요. 저는 사진 찍느라고 뒤에 처져 있고 앞서가는 우리 일행들이네요. 이름 모를 버섯이 죽은 나무에 피어 있어서 한번 찍어봅니다. 수변 데크길에는 이렇게 간간히 쉴 곳도 마련해 놓고 아주 잘 꾸며져 있네요. 수변에 서 있는 대나무 사이로 장성호의 그 빛나는 반짝이는 물빛이 아름다워서 찍어보고 있습니다.
장성호의 금빛 물결 좋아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약 100m만 더 가면은 엘로우 출렁다리가 있고, 또 그곳에 가면은 편의점도 있고, 또 300m쯤 가면 카페 분시, 또 1.1km를 더 가면은 황금 출렁다리가 있다고 이정표에 적혀 있습니다. 엘로우 출렁다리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바로 이곳이 엘로우 출렁다리인 듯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따뜻한 커피, 라면, 어묵, 음료, 아주 반가운 식품들이네요. Yellow City 편의점입니다. 이곳이 레이크 전망대라네요. 이게 출렁다리고요. Yellow City 출렁다리. Yellow City 출렁다리를 지금 걷고 있습니다. 우리 일행 중에는 고소공포증이 있는 분이 계셔가지고 잘 건너올지 모르겠네요. 마스크들 전부 잘 하시고 아주 모범생들입니다. 어서 오세요. 예, 눈 감고 오세요. 인공으로 물을 품어 올려 떨어지게 해놨는데 보기 좋습니다. 다리를 건너니 여우 김밥집이 우리를 반기네요. 입장료 3,000원을 내고 오면 상품권을 주는데 이곳에서 사용할 수 있다네요. 호변에 서 있는 죽은 소나무가 조금 애처로이 보이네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곳곳에 대나무도 있고 또 저렇게 낙엽이 진 굴참나무, 또 편백나무 아주 좋네요. 이렇게 걷기 편하고 좋은 곳을 오게 된 동기는 지금부터 한 20여일 전쯤 담양호를 갔었는데 그때 발해를 체크를 하고 있는 분이 이 장성호를 소개하더라고요. 그래서 와봤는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생각도 그때 그분이 소개를 안 해주셨으면 못 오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공무원이었는가 또는 임시직이었나는 모르지만 지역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많은 분, 지역을 홍보할 수 있는 그런 분이 너무나 자세가 좋았습니다. 그분한테 고맙게 생각합니다. 물가에 소나무 얼마나 예뻐.
맞아.
금빛 물결이라고는 때 아마 이런 경우에 금빛 물결이라고 하는가 보죠. 황금빛 출렁다리에 왔습니다. 황금빛 출렁다리 아래쪽에는 고무보트를 타고 낚시를 하는 사람들이 두 분이 계시네요. 저도 낚시를 엄청 좋아하는데 사실 보트를 타고 하는 낚시는 안 해봤습니다. 뭐 잘 잡히셔요? 잘 잡혀? <laughs> 고개를 좌우로 흔드네요. 안 잡히는 모양이죠. 황금빛 출렁다리 Yellow City 장성, 이곳에서 잠깐 쉬었다 가야 할 것 같습니다. 바람도 차고 너무 바람막이가 돼서 좋을성 싶습니다.
저만 수변 데크길에서 벗어나 등산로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숨이 좀 차네요. 그러나 이 바스락거리는 낙엽을 밟으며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밑으로 갔으면 편한데 고생을 하는만요. 이정표가 있습니다. 이리 가도 우리 일행을 만나겠구만요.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또 위에서 보는 장성호 느낌이 다르네요. 저 밑에 데크길하고 만나는 그런 점이네요. 아까 황금 출렁다리 있는 데다가 자세하게 안내를 해줬으면은 이렇게 고생을 안 했는데 저만 고생을 많이 했네요. 우리의 목표 지점인 수성마을까지는 약 2km가 남아 있다는데 중간에 이렇게 울창한 편백나무 숲이 있어 가지고 좋습니다. 라면, 물, 생강차, 버섯 야채전, 막걸리, 두부김치, 매실차, 커피 다 입맛에 땡기는 것들입니다. 산책로 옆에 표고나무, 표고버섯 재배목이 있어 와봤는데 몇 개 붙어 있네요.
그러니까 요건 표고버섯이다.
수변길에 낙엽이 져가지고 참나무 잎이 떨어져 있습니다. 낙엽을 밟으며 걷는 모습이 좋습니다. 담양호 수성마을 거의 왔는데 제 금빛 물결이 너무 좋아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노란 잎 나무는 감태나무고 빨강 열매가 붙어있는 나무는 뭔지 모르겠네요. 하여튼 이쁘죠? 물가에 늘어선 소나무 가지 얼마나 예뻐요.
뭐요? 방갈집똥?
아니, 엉겅퀴.
엉겅퀴?
예, 이곳은 아직 서리가 안 왔는가 봐요. 그러니까 이 살아있지. 수성마을에 거의 도착했는데 이곳에서 보트를 타고 낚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낚시를 저 아까 밑에서 보니까 가짜 미끼 낚시, 흔히 이야기하는 루어 낚시를 하고 있어요. 저 밑에 소나무 끝에 옹이가 달린 나무가지가 보이네요.
저기 들어가서 먹으면 안 돼?
예, 수성마을 입구에 왔는데 이제 여기서 다시 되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 너무 크게 잡았다. 너무 크게 잡았어.
금방 모터보트가 지나갔는데 날은 추워도 신날 것 같습니다. 장성호 수변길 잘 돌고 돌아갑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장성호 댐에서 내려오는 길은 이쪽 서쪽에 있는 데크길로 내려왔는데 대나무도 있고 운치가 또 괜찮습니다.